안녕하세요. 조기성 약사입니다. 아토피는 음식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죠. 오늘은 아토피를 치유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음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 음식만 끊을 수 있다면 아토피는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닭고기입니다. 닭고기는 열성의 음식이고 우리가 즐겨 먹는 치킨이죠. 치킨은 닭의 튀김 요리인데 이것은 사육 환경과 사료가 나쁘고 치킨의 재료에 밀가루, 기름과 첨가물이 우리 몸에 나쁜 열을 일으키는 주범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밀가루입니다. 국수, 라면, 빵 등이 있죠. 밀가루의 성질이 피부의 모공을 닫는 기능을 하므로 체열의 발산이 안되고 성분인 글루텐에 의한 장점막 염증, 정제된 흰 밀가루에 의한 고혈당과 인슐린 스파이크가 체내 염증을 일으킵니다. 또한 밀가루 가공 시 들어가는 각종 식품 첨가물, 트랜스 지방, 정제소금, 설탕이 문제됩니다. 세 번째, 과자입니다. 과자 만들 때 들어가는 정제된 설탕에 의한 혈당 상승, 트랜스 지방과 식물성 경화유, 각종 식품 첨가물이 체내의 열을 상승시킵니다. 네 번째는 설탕입니다. 설탕은 우리 몸을 산성화시킵니다. 세포의 환경을 바꾸고 염증을 유발시키죠. 다섯 번째는 커피입니다. 커피는 열성의 음식이며 건조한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정신을 자극하여 신경을 예민하게 하고 불면을 조장합니다. 카페인 자극으로 부신 피로를 유발하고 위산 분비를 증가하여 장의 환경을 나쁘게 하고 탈수로 피부, 피부의 보습 기능을 무너뜨립니다.